가자! 오케이. 여러분들 요렇게만 보면 또 이제 새로운 포켓몬이에요. 확실히 드래곤의 냄새가 조금 나. 음, 이 꼬리를 칠 때, 야, 이 드래곤 같네.
피카 피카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카맨이 오늘은 포켓몬고에 새롭게 등장한 랜드로스 영물폼을 한번 획득해볼까 합니다. 바로 들어가가지고 한번 확인해볼게요. 자, 화신폼이 아니라 네 발로 걷는 영물폼이다. 자, 일 분 삼십 초 남았기 때문에 어, 빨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과 비행타입 포켓몬입니다. 네 발로 걸어다니지만 어, 비행타입이에요. 요 친구는 이중약점이 들어가는 얼음 포켓몬을 좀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카맨이 얼음 포켓몬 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여섯 개 정이 있습니다. 요 포켓몬고 유튜버 쟁녀님도 현재 지금 같이 하고 있고요. 아쉽게도 원래 등장 예정이었던 대지의 힘을 가지고 있는 랜드로스 영물폼이 아니기 때문에 요 친구 아쉽게도 그란돈을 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고개체를 잡아야 되는 이유가 마스터리그에서 쓸만하고, 그리고 대지의 힘을 아마 이제 좀 있으면 얻을 것 같아. 음, 자, 근데 지금 얼음 포켓몬이 랜드로스의 지진을 맞으니까 한방 컷을 해버립니다.
아.
포푼이라도 나왔고 루즈라까지 나왔고, 자, 현재 시간 이백사십 초 때 랜드로스의 피가 육십 퍼센트 정도 까졌고요. 근데 지진을 맞으니까 굉장히 많이 아파하네. 지진 한 방 맞으면 오, 그래도 레지아이스가 은근 잘 견디네. 구십육 퍼센트. 음, 지진을 가지고 있는 랜드로스 같은 경우에 프리즈가 괜찮을 것 같아. 어, 지진을 맞아도 피가 많이 안 까지고요. 자, 여섯 개 정으로 했을 때 거의 한 백팔십오 초 때 끝나버리는 랜드로스 영물폼이네요. 자, 랜드로스 영물폼 같은 경우에 날씨 부스터를 받았을 때는 이천팔백일이 백이고요. 날씨 부스터가 없었을 때는 이천이백사십일이 백이라고 합니다. 가자! 자, 한 마리는 이이일이, 한 마리는 이천백짜리입니다. 어, 이이일이 요 괜찮아 보인다. 한번 잡아보자. 자, 원은 상당히 작습니다. 그레이트 한번 툭툭툭 먹여보면서 둘 Let's get it. 아, 튀어나와주고 하나, 둘, Let's get it.
아.
셋, 오케이. 영물폼 아주 가볍게 획득 완료했습니다. 조사하자. 와, 공격 십오, 에이치피 십오. 자, 요것이 바로 그냥 일반 랜드로스 화신폼이고요. 요게 이제 오늘 나온 영물폼. 음, 기술 같은 경우에 일반 기술에는 머드샷과 신통력이 있는데 무조건 머드샷 쓰시고요. 땅고르기와 그리고 대단한 기술 머신 스페셜로 보면 지진, 스톤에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 이 대지의 힘 배웠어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그란돈에서 갈아탈 수가 있는데, 자, 대지의 힘을 아직까지 안 푼 나이언틱 놈들이네요. 그리고 요것이 바로 이로치 폼.
피카 피카 피카.
자, 그리고 포켓몬고의 새로운 신규 포켓몬 수레기와 완철포가 나왔다고 하는데 그 친구들도 잡아가지고 바로 진화시키는 타임 가져볼까 합니다. 야생 완철포를 발견했습니다. 여기 이제 필드에 있던데 어, 바로 이제 클릭을 해봤고요. 씨피가 사백이십칠. 아, 한쪽 손이 큽니다. 한쪽 손이 큰 새우는 이제 딱총새우라고 있는데요. 카맨도 실제로 봤는데 한쪽 손 파워가 굉장해요. 자, 그 친구를 모티브로 만든 완철포인 것 같은데 이 도구를 사용할 수 없다? 아, 지금 포고풀이 잡으려고 했던 거를 클릭했기 때문에 아마 도망갈 것 같아요. 잘가, 완철포 잘가. 카맨이 드디어 수레기, 수레기를 발견했습니다. 여기 실화소문 옆에 있는데 여러분들 보이시죠? 여기 나무, 어, 나무가지 같은 수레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바다 생물인데 이거 약간 바다 대벌레 같이 생겼네. 자, 빨간 눈을 가지고 있고요. 씨피는 이백팔십육입니다. 굉장히 느리게 움직여요. 요 친구 이로치 색깔도 궁금하다. 자, 오늘 진화까지 해버려야 되니까 파인 열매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과 독 포켓몬이네. 새로운 포켓몬 도감에 등록되고요. 따따따따따 육백구십 번의 어, 수레기입니다. 자, 개체조사해보면 아이, 망했네. 풀 모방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 아직 일 호치는 안 풀렸고 새로 나온 신규 포켓몬 완철포와 수레기를 한번 진화시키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완철포 같은 경우에는 두 마리를 잡았는데요. 한 친구, 요 친구와 요 친구를 필드 리서치에서 잡아서 사백오십일짜리 어, 별 세 개짜리 완철포를 한 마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방금 이제 어, 촬영 안하고 교환하다가 반짝반짝 수레기가 한 마리 떴어요. 삼백이십사짜리 반짝반짝 수레기고요. 모아놨던 이상한 사탕을 쫙 한번 사용해볼까. 드레캄은 또 어떤 모습일지 바로 한번 진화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독과 드래곤 포켓몬이 된다고 하는데 이게 약간 킹드라랑 포지션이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조금 더 가느다란 어, 그런 포켓몬이 될 것 같은데 드레캄은 어떤 모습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장하라. 와, 오, 뭔가 굉장히 멋있어진 것 같은데. 야, 확실히 드래곤 포켓몬이라서 그런지 좀 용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요 친구 이로치 색깔도 굉장히 궁금하다. 음, 뭐 똑같네. 풀 모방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자, 기술 같은 경우에 드래곤 테일 가지고 있고요. 거기다가 물대포, 용의 액, 그리고 하이드로 펌프 가지고 있고요. 역린, 에, 드래곤 기술 역린을 가지고 있는 드레캄이네요. 뭔가 포스가 있어. 자, 그러면 요 친구 단일 물타입 포켓몬 완철포를 블로스터로 바로 진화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친구 진화시켜도 단일 물타입 포켓몬이고요. 지금 보면 한쪽 손이 약간 크잖아요. 어, 조금 큰데 진화하면 굉장히 큰 주먹이 된다고 합니다. Flex 해버려. 오늘 flex 하는 날이다. 자, 바로 한번 블로스터. 음, 블로스터는 포켓몬고에서 어떤 모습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장하라.
바로 간다. 어, 블로스터 한번 보자. 멋있을 것 같은데? 가자 가자. 불러 불러. 와, 와, 손이 뭔가 머리 같아. 자, 새로운 도감에 등록되고요. 어, 오토바이 이제 옆에 타는 그 오토바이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딱총새우에 진합니다. 여러분들 요렇게만 보면 또 이제 새로운 포켓몬이에요. 어, 눈이 없는 새로운 포켓몬 블로스터가 아니라 진짜 얼굴은 여기 달고 있습니다.
아.
꽤나 귀엽다. 이 친구도 일 호치 색깔이 참 궁금하네요. 자, 기술 같은 경우에는 떨어뜨리기와 물대포, 바위 기술 가지고 있네. 충전 기술에는 물의 파동, 냉동빔, 집게, 해머를 가지고 있네요. 자, 요 친구 같은 경우에 엑스라지 사탕을 사용하게 된다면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까지 올라갈 것 같고요. 그리고 하이퍼리그에서 사용하려면 엑스라지 사탕 조금 추가해가지고 어, 사용해보면 괜찮을 것 같은 녀석이네요. 자, 블로스터 같은 경우에도 와, 요 친구 레벨 오십 만드니까 이천구백오십사까지 올라가는 녀석이네요.
아.
집게 해머 요거 어떻게 쓰는지 참 궁금하다. 자, 집게 해머라는 기술을 배웠고요. 거기다가 이제 물대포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대포 집게 해머. 자, 드레캄은 드래곤 기술, 아, 아쿠아테일. 물 한번 살짝 뜨고 가볼까? 자, 블로스터와 드레캄 한번 파워 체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치고 집게 해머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뒷모습도 굉장히 멋있다, 블로스터. 어, 물대포를 쓸 때 굉장히 물대포가 역시나 빨리 나가고요. 블로스터의 집게 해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가자. 딱총새우의 파워. 뭔가 이렇게 쓸 것 같아. 막 이렇게 쓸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그렇지. 여기서 이제 집게 해머 나가주고요. 바로 드레캄 선생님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드래곤 테일 치는 거 거의 뭐 망나뇽인데 불 한번 꺼보자. 확실히 드래곤의 냄새가 조금 나. 음, 이 꼬리를 칠 때, 야, 이 드래곤 같네. 드래곤 테일 촥, 어, 촥, 어, 용의 꼬리 촥. 자, 여기까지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새로 나온 포켓몬 많이 많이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